사막에서 또 신기한 활동을 할 겁니다.
팔 내리면 안 되는데.
이집트의 부산이에요. 이집트의 부산. 두 번째로 유명한 도시. 네, 알렉산드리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안녕하세요.
뭐야, 새미 여자친구 만나러 온 거야?
어, 뭐예요?
뭐야?
자나 왈리드라고 합니다.
엠제이 이엔에프피. 이엔에프피?
밥 먹으러 갑시다. 사람들 알렉산드리아 와서 프랑스 길거리나 그리스
귀에 쏙쏙 들어와.
너무 잘한다.
쏙쏙 들어오지 않아?
아, 빼고 싶으신 거 아니에요?
자나 누나, 자나 누나가 다 챙겨주네.
그치.
아니, 형님, 자나가 왜 그렇게 좋으세요? 저는 뭔데요?
어.
제가 여기까지입니다.